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성명리의 매산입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육신의 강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육신이 십신이 하는 말, 이 뜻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사주팔자를 볼 때 제일 먼저 보는 것이 천간에 드러나 있는 네 글자를 먼저 봅니다. 이 천간에 드러나 있는 네 글자, 천간의 네 글자가 어떤 성분인지를 먼저 파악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어떤 네 글자가 드러나 있는 이 네 글자가 어떤 글자인지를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일간의 글자, 나를 대표하는 글자라고 했죠? 아신이라고 했습니다. 내 몸에 어떤 글자인지를 알고, 그 다음에 이것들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자, 칠판 잠깐 볼까요? 자, 이런 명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천간에 드러나 있는 네 글자, 이 네 글자를 먼저 보죠. 자, 이렇게 보면 이 천간에 드러나 있는 네 글자가 이 팔자를 주도하는 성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팔자 네 글자를 한번 우리가 육신, 십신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갑목은 이 경금일간이지 않습니까? 경금일간이 일간인데, 그렇다면 경금일간에서 자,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볼까요? 이렇게. 자, 이게 경금이죠? 금입니다. 그러니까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이렇죠. 그러니까 요게 나라니까 이 갑목은 여기서 자, 양의 글자입니까? 음의 글자입니까? 양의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편재가 되겠죠. 네, 편재입니다. 자, 병화가 있습니다. 여기는 양의 글자죠. 그러니까 편관이 되겠죠. 네. 요 경금은 아신이라고 했죠. 내 몸이라고 했죠. 네, 그래서 내 몸입니다. 그 다음에 계수가 있죠. 계수는 수의 글자인데 여기 있죠. 뭡니까? 식신상관 중에서 음의 글자니까 요거는 상관의 글자입니다. 이렇게 천간에 드러나 있는 네 글자를 한번 보니까 연애, 예, 편재가 있고 월에 편관이 있고 내 몸이 있고 계밀시에 태어나서 계는 상관의 글자가 이렇게 드러나 있습니다. 이 네 글자가 드러나 있는 것 중에서 먼저 일간을 본다고 했습니다. 자, 아신이라고 하는 내 몸이 강하냐 약하냐 이런 걸 먼저 보는 거죠. 자, 그럼 내 몸이 강한지 약한지를 보려면 어떻게 봐야 되느냐? 우리 지난번 지장간 배웠죠? 예, 처음에 공부할 적에 외우기가 까다롭고 힘들고 한 지장간을 배웠습니다. 이 지장간에서 우리가 뿌리를 내렸다, 통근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예, 뿌리를 내렸다, 통근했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예를 들면 우리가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가 뿌리를 땅에다가 든든히 내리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태풍이 불어와도 끄떡없죠. 그런데 가로수를 심는다고 해서 다른 데서 나무를 뽑아다가 갖다가 심게 되면 뿌리가 없죠. 그래서 조그만 나무 바람만 불어도 그냥 쓰러지고 넘어지고 합니다. 이와 같이 강하다, 뿌리를 내렸다, 통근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뿌리를 든든히 내리고 있느냐? 어디다가? 땅에다가. 다시 말하면 이 천간의 글자라는 것은 하늘의 글자입니다. 하늘의 글자가 땅에다가 뿌리를 자기 성분을 든든히 내리고 있느냐 없느냐 이 차이 가지고 강하냐 약하냐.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우리가 통근했다고 그러고, 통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통근에 뿌리를 내렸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야, 통근 뿌리를 내렸다. 또 통근하지 못해서 무근하다 하게, 무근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뿌리가 없다 이렇게 표현합니다만 통근 무근 이걸 따지기 전에 힘이 있다 없다, 뿌리를 내렸다 안 내렸다. 뿌리를 내렸으면 강하다, 뿌리가 없으면 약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명에서 일간을 한번 보니까 어떻습니까? 일간은 우리가 이 지장간에 뿌리를 내린다고 했을 때 오행의 성분 갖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경금이 있는데 지장간에 경금만 갖고 따지는 게 아니라 오행의 성분. 그러니까 오행의 성분 뭡니까? 금의 성분만 있으면, 목화토금수에 금의 성분만 있으면 뿌리를 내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일간은 뿌리를 내렸나 볼까요? 이 지지 네 글자 중에 어디인가 자기의 성분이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자, 경금은 보니까 여기 지장간의 신중에 여기 경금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뿌리를 내렸죠. 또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 여기 술, 일지에 술 중에 또 신금이 있네요. 이렇게 됐으니까 경금은 일지와 연지 두 군데다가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강한 겁니다. 자, 그러면 순서대로 편재를 한번 볼까요? 갑목 편재입니다. 편재는 자, 목의 글자입니다. 목의 글자가 이 지지 네 글자가 어딨나 볼까요? 자, 신중에는 목이 없습니다. 자중에도 임이 없습니다. 목이 없습니다. 술중에도 목이 없습니다. 근데 저쪽에 계 중에 계미시에 미중에 을목이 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갑목도 통근을 했습니다. 어디든지 한 군데만 통근해도 통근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편관을 볼까요? 편관은 이제 관성인데 이 병화는 어디 있습니까? 병화니까 불의 글자가 있어야 되겠죠? 병화나 정화가 있어야 되는데 지장간에 보니까 신중에도 없고 자중에도 없고 술중에 정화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일지에다가 뿌리를 내렸죠. 또 시지에도 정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관은 시지하고 일지 두 군데다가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편관도 강합니다. 그 다음에 계수를 보겠습니다. 계수는 상관이죠. 상관은 물의 글자인데, 자, 연중에도 여기 무리가 있죠. 여기에 신중에 임수가 있습니다. 자, 월에는 임수도 있고 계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술 중에는 없죠. 미 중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수는 상관은 연과 월에다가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강한 거죠. 네, 이렇게 보니까 일간을 비롯해서 편재와 편관과 상관 모두 드러나 있는 글자가 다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강합니다. 자, 이렇게 강한데 이 중에 어떤 게 또 더 강할까요? 예, 뿌리를 많이 내릴수록 강합니다만 그 강한 순서가 있습니다. 그 순서가 첫 번째로는 이 월지입니다. 월지에 뿌리를 내리는 성분이 제일 강하고, 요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시지입니다. 이 시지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일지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 요게 일지에 뿌리는 것이 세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그 연지에 뿌리는 것이 이게 네 번째입니다. 이렇게 순서가 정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서점에서 책을 보다가 신강과 신약을 가리는 잣대로 봤을 적에 뭐 월지는 몇 점, 일지는 몇 점, 시지는 몇 점, 그러니까 점수가 몇 점 이상이면 신강하다 그러고 또 점수가 몇 점 밑으로 내려가면 신약하다 그러고 이런 걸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무슨 수능 시험을 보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네, 아무튼 이렇게 그거는 리법과 기법을 잘 이해를 못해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아무튼 이 힘의 세기를 딸 때 월지가 첫 번째, 시지가 두 번째, 일지가 세 번째, 연지가 네 번째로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 네 글자, 천간의 네 글자 중에서 어떤 게 제일 힘이 있는가를 첫 번째 보려면 이 월지에 뿌리고 있는 글자가 어떤 거냐 이거 보면 금방 알 수가 있겠죠. 나머지 2, 3등 따져봐야 소용없어서 다 강한 건 똑같으니까요. 그럼 이 중에서 제일 강한 것이 어떤 거냐? 월지에 뿌리고 있는 글자가 어떻습니까? 아까 계수가 이 자월에 뿌리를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월에 뿌리고 내리고 연에도 뿌리고 내리는데 연에 뿌리는 건 신경 쓰지 마시고 월에 뿌리 내리는 글자가 어떤 거냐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순서로 따지면 이 상관의 글자가 제일 이 네 글자 중에서 힘이 셉니다. 또 두 번째로 힘이 세려면 두 번째 어떤 글자가 되겠습니까? 이 위에 뿌리 내리는 두 번째 뿌리 내리는 것이 시에 뿌리고 내리는데, 시에 뿌리고 내리는 것은 이 갑목이 뿌리가 내렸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순서는 두 번째부터는 그렇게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 없습니다. 이 네 글자 중에서 제일 힘이 센 게 어떤 거냐, 그것만 아시면 돼요. 그러면 이 계수가 이 네 글자 중에서 가장 힘이 센 글자다. 계수가 뭡니까? 상관의 글자다. 나중에 격국 이런 걸 배우겠습니다만 이 팔자 중에서 제일 힘이 센 걸 갖다가 격이라고 하면 꼬리라고 하면 가다라고 하죠. 그 집안의 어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만 요거 격국 시간에 배우도록 하고요. 아무튼 일단 이 네 글자 중에서는 상관의 글자가 가장 힘이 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뿌리를 내렸다는 것은 천간의 글자가 땅에다가 뿌리를 내렸다는 거지 지지의 글자가 땅에다 뿌리를 내리는 건 없습니다. 땅에다 무슨 뿌리를 내립니까? 예, 콧강가다 그런 책도 있습니다만 뿌리를 내렸다, 통근했다 이 얘기는 천간의 글자가, 이 천간의 글자는 떠돌아다니는 아주 미립자입니다. 이 미립자가 떠돌아다닐 적에 땅에 뭡니까? 그 자석같이 당겨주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땅에다가 안착하죠. 떠돌아다니는 글자는 어디다가 뭐 정착이 안 되죠. 네, 그런 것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와 같이 네 글자가 들어있는 중에서 이 일간도, 편관도, 편재도, 상관도 다 강한데 그 중에서 제일 강한 거는 계수가, 상관이 제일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강약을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강하다 약하다 이걸 왜 따집니까? 따지는 이유가 있죠. 자, 예를 든다면 신강하다 신약하다를 따집니다. 왜 신강을 신약을 따지나? 다시 말하면 신강하다 신약을 따지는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한 세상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을 많이 겪게 되겠죠. 이렇게 어려운 일이 많이 겪게 될 때 그 어려운 문제를 극복해낼 수 있는 힘이 있냐 없냐. 신강하다는 얘기는 그런 어려움이 나한테 닥쳤을 때 이걸 잘 극복해낼 수 있는 그런 저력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신강하지 않고 신약하다고 하는 얘기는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적에 그냥 주저앉고 자포자기하고 희로애락 잘 웃고 잘 웃고 기분이 심한 그런 명이 됩니다. 우리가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십시오. 뭡니까, 해안가에 조그만 소나무가 하나가 있다 하더라도 볼품없는 소나무입니다. 그러나 그 소나무는 아주 뿌리를 든든하게 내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커다란 태풍이 불어와도 끄떡없이 견딥니다. 그런데 이 가로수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로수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딴 데서 커다란 나무들을 심었던 걸 뽑아다가 갖다가 심어놓으니까 모양은 폼은 좋지 않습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좋은데 바람에 뿌리를 제대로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조그만 바람이 불어도 태풍은 고사하고 조그만 바람이 불어도 그냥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이것이 우리가 인간 삶에 살아갈 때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것이 잘 극복해낼 수 있냐 없냐를 뿌리를 통해서 금방 알 수가 있겠죠. 네, 이와 같이 뿌리를 내렸다 신강하다는 얘기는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잘 극복해낼 수가 있다. 신약하다는 건 그럴 기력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그러면 신강, 신약은 그렇다면 만약에 재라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그럼 재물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좋아하는 재물 아닙니까? 이 재물이 나한테 들어올 내가 재물을 가질 수 있냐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이 명처럼 편재가 강하다, 재성이 강하다는 얘기는 재가 나한테 들어올 수 있는 요건을 갖춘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아무리 들어오고 싶어도 바깥에서 들어오고 싶어도 내가 재를 받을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지지 않으면 재물을 받을 수가 없죠. 우리 옛날 속담이 이런 말이죠. 자식이 부모에게 아무리 효도를 하고 싶어도 부모가 효도를 받아주지 않으면 효자가 될 수 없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뭘 갖다 주려도 받아주지 않으면 이룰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일단은 강한 게 좋겠죠. 예, 내 팔자에 재성이 강하다는 얘기, 즉 돈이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돈을 받아들일 수 있는 내 팔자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할까요? 야, 이렇게 편관이 강하다. 편관이 강하다는 얘기 뭡니까? 관성 아닙니까? 예, 관성. 그리고 관성, 뭐 관록이 있니 없니, 관운이 있니 없니, 이런 말 생각하죠? 네. 관운이 들어왔을 적에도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내 그릇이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야, 그러니까 이 팔자에서 강하다, 약하다. 내 몸을 따질 때는 신강하냐 신약하를 따지지만 내 팔자에 드러나 있는 이런 육신의 십신의 관계들이 강한 게 일단은 좋겠죠. 강해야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공부할 때 왕하다는 얘기를 배우게 됐습니다만, 이 천간의 글자는 기의 흐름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이 지지는 물의 세계를 얘기하는데 이거는 즉 다시 말하면 계절을 얘기합니다. 아까 월지가 가장 힘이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이 월지가 힘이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계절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몇 월 달에 태어났느냐, 예, 갑목이 몇 월 달에 태어났느냐. 예를 든다면 갑목은 나무 아니겠습니까? 나무가 아주 추운 겨울에 자월에나 해월에 태어나면 그 나무가 어떻게 했습니까? 겨울에 나무가 싹이 납니까? 아니죠. 싹이 났던 것도 다 움츠려 들어가고 이제 겨울 준비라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이 그 일간이 어느 달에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우리 삶에 기복이 막 왔다 갔다 합니다. 행불행이 왔다 갔다 합니다. 네, 재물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런 것들을 나중에 배우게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육신의 강약을 가지고 인성이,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나를 도와주는 성분이 우리 엄마 같은 성분인데, 우리 엄마 같은 성분이 있다 하더라도 뿌리도 내리지 못하고 힘이 없다면 아무리 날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팔자를 볼 적에 내 팔자에 드러난 글자가 어떤 것이냐, 또 이 드러난 글자가 힘이 있느냐 없느냐. 지금은 강과 약으로만 표현했습니다만은 이제 월지가 등장돼서 다음 시간에 격국을 얘기하게 되면 왕세를 표현한다. 왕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제 왕. 지금 이 천간의 네 글자를 얘기할 때는 강약으로만 표현을 했습니다. 뿌리를 내렸었냐 강하냐, 뿌리를 못 내렸냐 약하다 이랬지만, 이제 이 월지가 등장되게 되면 십신을 갖고, 다시 말하면 이걸 육신이라고 하죠. 강약을 얘기할 때는 육신법입니다.
육신법을 얘기할 적에는 강과 약으로 표현합니다만 십신법으로 얘기할 적에는 뭡니까? 이제 왕쇠로 표현합니다. 이 왕쇠는 뭐냐? 예, 나중에 이제 그 12운성을 또 이렇게 신사를 배우게 됩니다만 그때 보면 왕상휴수사라고 하는 다섯 가지 우리 인간의 삶의 흐름을 배우게 됩니다. 이 왕상휴수사를 줄임말로 왕 아니면 다 쇠다 이렇게 줄여가지고 왕쇠로 표현합니다. 우리 삶에 살아가면서 가난하던 사람이 갑자기 부자가 됐다든지 부자가 어느 날 갑자기 추락한다든지 이런 문제 전부 다 왕에서 문제입니다. 나한테 좋은 성분이 왕했을 적에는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하게 되지만 나한테 나쁜 성분이 또 이렇게 왕한 성분을 가지고 있으면 아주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왕자인데도 좋은 성분이 나를 도와주는 성분이 왕하냐, 나를 해코지하는 성분이 왕하냐, 엄청난 차이가 지겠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도와주는 우리 엄마 같은 성분이 있다 하더라도 강하거나 그걸 뛰어넘어서 왕할 때 나한테는 아주 좋은 거죠. 근데 아무리 팔자에 드러나 있다 하더라도 강하지도 않고 왕하지도 않다면 힘이 없다면 그냥 나를 도와줄 마음만이지 도움을 줄 수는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와 같이 우리 팔자의 육신과 십신의 강약을 알아보았습니다. 지장간을 외우기가 쉽지 않으셨겠지만 계속 반복해서 숙지하셔서 잘 보면, 아, 미중에는 뭐가 있다? 이 지장간에 있다는 글자가 뭡니까? 전부 다 천간의 글자입니다. 지지 속에 이 지지라고 하는 글자를 기물이라고 합니다. 아, 기물은 뭐죠? 그릇이죠. 네. 그릇 속에 이 천간의 글자가 드러나는 천간이 담겨 있다, 숨어 있다. 그래서 지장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 지장간의 글자를, 자, 신 중에는 뭐가 있지? 무임경이 있죠. 자, 자 중에는 임계가 있습니다. 술 중에는 신정무가 있습니다. 미 중에는 정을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글자를 보는 순간 금방 지장간을 떠올려서 천간의 글자하고 연결시켜서, 아, 뿌리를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 또 이제 지금 오늘은 강약을 공부했습니다만 다음 시간에 격국을 공부할 때 이제 왕쇠라는 문제를 본격적으로 공부하게 됩니다. 이렇게 공부하게 될 때 여러분들이 막힘이 없도록 이렇게 준비를 철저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